반갑습니다. 바다를 알아가는 섭이입니다. 자, 반가워요. 이번 영상은 여러분들 보령 해저터널로 인해서 이곳 원산도 포인트가 이제 많이 궁금하신 분들이 계실 텐데, 제가 지금 안내해 드릴 곳은 이 오봉산 해수욕장, 오봉산 해수욕장의 바로 오른편에 어, 낚시 포인트가 있어요. 그 포인트를 제가 인간 내비게이션 느낌으로 천천히 둘러볼 건데, 이 영상은 낚시를 처음 하시거나 아니면 이곳을 이제 처음 방문하시는 분들에게는 아주 유용한 영상이니까요. 끝까지 잘 따라오시면은 좋은 정보 얻어가실 수 있으니까 끝까지 잘 따라오세요. 자, 가보겠습니다. 고고고! 자, 여러분들, 이쪽이 이제 오봉산 해수욕장이에요. 오봉산 해수욕장이고 이렇게 쭉 이렇게 해수욕장이 있죠. 그리고 저기 보시면은 낚시하시는 분들 있으시죠? 저쪽에 뭐 방파제라고 하기엔 좀 그렇고 뭐 선착장이라고 하기에도 좀 그래요. <laughs> 여하튼 그쪽에 이제 저렇게 낚시하는 곳이 있는데 그곳을 갈 거예요. 근데 그곳을 가기 전에 저쪽에서 이제 낚시하시다가 이제 화장실이 필요하신 분들이 있으시잖아요. 네, 화장실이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서 짜라란, 이쪽에 보면은 여기가 공중 화장실이 있어요. 과연 깨끗한지 안 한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저쪽에 보시면은 조그맣게 편의점도 있거든요. 네, 편의점도 있고 뭐 시-, 식당도 있고 그러니까는 이 점 참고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공중 화장실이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돼 있죠? 자, 청결도가 어떤지 한번 볼게요. 내부는 어떤지. 자, 이렇게 손 씻는 데 있고 화장실 이렇게 보시다시피 여러분들 화장실 되게 깨끗하죠? <laughs> 요즘에는 이렇게 다 관리를 잘 하시기 때문에 화장실도 너무너무 깨끗해요. 근데 우리 이제 여기 오시는 분들이 조금 더 깨끗하게 사용을 해주, 해주신다면은 아마 여기 청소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마을 주민들도 그렇고 더 기분이 좋겠죠. 주변에 이렇게 좀 돌아보면은 이런 데가 다 캠핑장이에요. 이쪽뿐만이 아니라 여기 이쪽도 펜션, 펜션이 있고 그렇습니다. 자, 한번 저쪽으로 한번 빨리 넘어가 볼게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가는 도중에 이런 그네가 있습니다. 그죠? 이거 되게 추억의 그네인데, 그죠? 아이들 또는 연인들 오셔가지고 낚시도 하시면서 이렇게 바다를 보면서 그네 타기를 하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여러분, 여기 오봉산 해수욕장으로 그쪽 낚시하는 곳으로 차를 타고 가는 거는 이쪽으로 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이렇게 가는 건데, 여기 중간에 보면은 여기 편의점도 있어요. 이렇게 편의점, 뭐 카페 이런 거 있으니까 이런 거 참고하셔가지고 낚시하실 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는 도보로 이제 이렇게 와서 화장실 쪽에서 이렇게 걸어왔는데, 차를 타고 오시면은 이쪽 길로 오게 돼요. 이렇게 와서 쭉 해서 이쪽으로 이렇게 가는 길이 있거든요. 이제 이쪽이 지금은 이제 공사 중이라서 약간 이제 길이 좀 험한데, 아마 공사가 끝나면은 길이 좋아질 거예요. 여기서 보시면은 주차를 대부분 이쪽에다 하시더라고요. 여기 왼쪽 공간, 그리고 이쪽 오른쪽 공간, 이쪽으로 나누어 가지고 이제 주차를 하시는데, 뭐 저렇게 이제 캠핑으로 오래 계시는 분도 계시고, 아니면 이제 잠깐 낚시하러 오시는 분들도 이렇게 계십니다. 그리고 쓰레기 버리는 통도 여기 있네요. 그죠? 일반 쓰레기. 이렇게 쓰레기 버리는 통도 있는데, 아, 이렇게 진짜 우리는 이렇게 하지 말아야 되는데, 여기 이렇게 쓰레기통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여기다가 다 갖다 버려놨네. 여러분께서는 여기 오셔도 이렇게 쓰레기 버리지 마시고 집으로 가져가시는 걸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화가 난다.
이렇게 돼 있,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이쪽 오른쪽은 슬로프처럼 내려 있는 공간이 있거든요. 한번 가볼게요. 그리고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진입하는 갯바위가 있어요. 이쪽으로 쭉 물 빠졌을 때, 우차, 이렇게 올라가 봐가지고 이쪽으로 낚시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있죠. 자, 여러분, 이렇게 해가지고 오봉산 해수욕장 오른편에 있는 낚시 포인트를 인간 내비게이션 느낌으로 돌아봤는데요. 정보가 유익하다고 생각하시면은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또 다른 포인트, 또 다른 곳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